안녕하세요. 평범한 지눅캠입니다. 어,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을 담기 위해서 카메라를 구입했습니다. 언젠가 찍어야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면 카메라 썩혀둘 것 같아서 무작정 들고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의 오늘 하루를 좀 기록해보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오후에 출근하는 날이에요. 이런 날에는 저희 체육관 말고 다른 지점에서 운동을 하고 조금 쉬었다가 출근을 하고 있고요. 저희 일상이라는 게 사실 거의 매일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이로그를 찍으면은 매번 똑같은 영상, 똑같은 내용이 담길 수밖에 없어서 앞으로는 브이로그 하면서 제가 운동할 때 어떤 느꼈던 팁이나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좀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운동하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운동을 너무 목표를 가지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운동을 하려고 하면은 바디 프로필 찍어야지, 아니면 올여름에 식스팩 만들어야지, 휴가 가기 전까지 몸 만들어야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시작을 하시거든요. 이 목표라는 게 내가 뭔가를 할 때 굉장히 동기부여도 되고 좋습니다. 좋은데 문제는 그 목표가 끝났을 때가 문제예요. 대부분 그 목표를 이루고 나면 그 뒤에는 다시 목표가 없는 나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내 몸도 다시 목표가 없던 시절로 돌아가는 경우가 정말 대부분이거든요. 너무 아깝잖아요. 힘들게 만든 몸이 잠깐의 순간에만 기록되고 사라진다는 게. 그래서 저는 운동을 이렇게 해요. 뭔가를 해야지라는 목표가 있다기보다 그냥 먹고 자는 거랑 똑같은 선상에 놓습니다. 우리가 어, 반드시 자야지, 반드시 먹어야지 이러지 않잖아요. 그냥 먹고 잘 수밖에 없잖아요. 운동을 그거랑 똑같은 선으로 놓고 그냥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하루의 일과처럼 생각을 하려고 해요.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데 여러분, 쉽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걸 얻어냈을 때 그만큼 값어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내가 멋지고 이쁜 몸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면 목표 없이도 운동을 꾸준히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되게 뻔한 얘기인데 뻔한 얘기가 되게 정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목표보다는 오늘부터 그냥 당연히 해야 하는 일과처럼, 루틴처럼 운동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분명히 그러면 언제든 바디 프로필을 찍을 수 있고 언제든 멋진 몸으로 휴가를 갈 수 있는 그런 몸을 계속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man, how the hell you doing? I've been just fine living life with the noose, and in my mind, all I hear is music. Watching your mouth move, damn you look stupid. I feel like everyone's a stranger. Small talk with your narcissistic neighbor. Yeah, sure, I know, see you later. Before you go, sir, you have to sign a waiver.
That's alright, I'm aware of the danger. You wanna get away, you better get in line. Won't go another day of wasting any time. I got a lot to say, can't hold it in this time. Got no filter, I got no filter. No filter, I got no filter.
한 시 오십육 분 운동 끝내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된장찌개. 출근해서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큰일이에요. 근처에 밥집이 대부분 문을 닫아서 아, 진짜 밥 먹을 데가 없습니다. 아, 이대로는 또 편의점을 가게 될 것 같은데 빠르게 밥을 먹고 이제 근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하프로 일하는 날은 체력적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서 요 과자 지금 세 개째 먹고 있습니다. 밤 산책을 나왔습니다. 희망 가자. 확실히 하프로 일하는 날은 체력적으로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체력 안배를 해야 일할 때 좀 더 능률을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산책을 마치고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